9월 6일 저녁 9시 막 지냈습니다. 오늘은 신곡 지옥편 제14곡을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내 고향에 대한 연민의 정이 나를 휘감기에 나는 흩어진 가지들을 모아 이미 말로 목이 잠긴 그에게 돌려주었다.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둘째 둘레가 셋째 둘레에서 떨어져 나오는 가장자리에 도달했는데 거기 정의가 지닌 무시무시한 솜씨가 보인다. 일찍이 보지 못했던 것들을 분명히 밝히자면 바닥에서 나무란 나무가 모조리 뽑혀나간 어느 벌판에 우리가 도달했다는 말이다. 슬픔에 잠긴 숲은 둘레에 화환을 둘러 마치 슬픈 늪이 에워싼 것 같았으니 우리는 그 숲의 가장자리에 멈춰섰다. 땅은 바싹 마른 모래만이 빽빽한데 그 형체가 옛날에 카톤의 발에 짓눌리던 모래와 하나도 다를 바 없었다. 오, 하느님의 앙갚음이야. 방금 나의 눈에 보여주셨던 바로 그것을 읽는 그 누구에게나 그대는 얼마나 두려움의 대상이어야 하는가. 헐벗은 영혼들의 하고 많은 떼거리들이 모두가 서러워 슬피 우는 것을 보았는데 그들의 자세가 저마다 다른 듯했다. 어느 무리는 땅바닥에 벌렁 누워있고 어느 무리는 웅크려 앉아있고 또 어느 무리는 줄곧 서성거리고 있다. 주위를 맴도는 무리가 더욱 많았고 고통스럽게 누워있는 무리는 적었지만 너무 괴로워 가장 서럽게 울었다. 온 모래사장 위엔 바람 없는 알프스산에 눈송이 퍼붓듯 거대한 불꽃비가 천천히 떨어지고 있었다. 알렉산드로스가 인도의 더운 지역에서 제 군대 위에 불꽃이 떨어져 땅에 그대로 엉기어 있음을 보고 불이 아직 한 가닥만 있는 동안에 끄는 것이 더 좋다 하여 자기 군사로 하여금 땅을 짓밟으라고 명령했지만 영원한 열기는 고통을 배가시키려고 내려왔으니 그로 인하여 모래가 불붙어 마치 부싯돌 아래의 불심지와 같았다. 한시도 쉴 사이 없이 춤추는 손목들, 이곳저곳 휘두르며 타오르는 새 불꽃을 제 몸에서 떼어냈다. 나는 말을 꺼내 스승이여, 그대 이 도시의 입구에서 우리에게 거칠게 대들던 무서운 악마들을 제외하고 모든 것을 이긴 분이여. 불길을 피하지 않고 깔보며 눈 홀기며 자빠진 채 불꽃 비에도 타지 않는 양 보이는 저 커다란 놈이 누구인지요?
내가 자기에 대해서 나의 길잡이에게 질문하는 것을 눈치챈 놈이 외쳤다. 내가 살았을 때와 같이 죽어서도 그렇소. 유피테르께서 제 대장장이를 지치게 만들었는데 그에게서 화가 나 날카로운 번개를 휘둘러 마지막 날에 나를 때려눕히거나 아니면 플레그라의 싸움과 마찬가지로 착한 불카누스여 도와주어 도와주어라고 하고 외치며 몬지벨로의 새까만 풀무관에서 차례로 나머지 대장장이들을 지쳐 떨어지게 하고 또 있는 힘을 다하여 내게 화살을 댕긴다 해도 그는 마음 뿌듯할 정도로 앙갚음 못하리요. 그러자 나의 길잡이는 내가 들어보지 못한 아주 강렬한 목소리로 말했다. 오 카파네우스여, 그대의 오만함이 수그러지지 않는 한 그대는 더욱더 벌을 받을지니 그대의 분노로 인하여 받을 벌은 그대의 분노 외에는 없으리라. 그는 고요해진 안색으로 나를 향해 말하길, 저놈은 테베를 공략하던 일곱 임금 중 하나로서 과거에도 또 지금도 하느님을 경멸하고 섬기지 않는다. 내가 그에게 말했던 것과 같이 그의 경멸은 제 가슴에 아주 알맞은 장식이로다. 이제 나를 따라와 아직도 타오르는 모래밭에 발을 들여놓지 않도록 조심하여 한사코 발을 수풀 쪽에 바싹 붙여라. 우리가 말없이 자그마한 개천이 숲 밖으로 흐르는 곳에 도착했을 때 보았던 그 핏빛에 아직도 새롭게 소스라치고 있노라. 블리카메로부터 흘러나오는 냇물이 후에 죄지은 여인들을 갈라놓는 것처럼 그 모래를 지나 냇물이 내려가는 듯하더라. 냇물의 바닥과 양쪽 언덕이며 폭이 넓은 가장자리가 모두 돌로 되어 있었기에 나는 거기에 길이 있음을 알아차렸다. 내 너에게 보여준 모든 것들 중에 입구가 누구에게도 거부되지 않았던 문을 통하여 우리가 들어온 이후에 바로 이 냇물만큼 내 눈앞에 뚜렷이 나타난 것이라고는 없었으니 이 냇물은 온갖 온갖 불꽃들을 제 위에 집어삼켰다. 이 말씀은 나의 길잡이가 하신 것이었다. 그분이 내 입맛을 돋우기에 나 그분께 음식을 주시기를 부탁했다. 그랬더니 그분이 바다 한가운데 크레타라 이른 멸망한 나라가 있으니 일찍이 그 임금 아래 세상은 평온했다. 거기 이다라 부르는 어느 산 하나가 있어. 옛날엔 샘과 푸른 숲이 우거져 있었지만 지금은 낡아 빠진 물건처럼 황폐하도다. 옵스가 옛적에 이를 제 아들의 안전한 요람으로 선택했는데 그 아이가 울 때면 그 애를 더욱더 잘 감추려고 고함을 지르게 했더라. 산 한가운데 커다란 늙은이가 우뚝 서서 다미아타를 향해 어깨를 돌리고 거울을 보듯 로마를 보고 있더라. 그의 머리는 순금으로 되어 있고 팔과 가슴은 진짜 은으로 되어 있으며 가랑이까지는 놋쇠로 되어 있었다. 그로부터 아래쪽으로는 온통 무쇠고 단지 오른발은 진흙으로 되어 있는데 다른 발보다 이 발로 버티고 서 있었다. 순금 이외는 어느 부분이고 모두 부서졌는데 그 갈라진 틈새로 눈물이 방울져 한데 모여 저 바위를 꿰뚫고 있더라.
그 물줄기는 바위를 돌고 돌아 이 계곡에 와 아케론, 스틱스 또 플레제톤 강을 이루고서 이 좁은 물길을 따라 내려가다 마지막으로 더 내려갈 수 없는 곳에서 코치토스를 이루는데 그것은 마치 늪과 같구나. 내가 그걸 보리니 여기서는 거론하지 않으리라. 내가 그에게 이 냇물이 만일에 우리의 세상으로부터 이렇게 연유한다면 무슨 이유로 이 언저리에서만 우리에게 나타나는지요? 그러자 그는 내게 너 여기가 동굴인 줄 아는구나. 네가 왼쪽으로 돌아서 내려와 오랫동안 걸어왔다 할지라도 넌 아직도 둘레를 온통 한 바퀴 돌아오지 않았으니 새로운 것이 나타난다 하여도 네 얼굴에 놀라움을 나타내서는 안 되니라. 난 계속해서 스승님, 플레제톤과 레테는 어디 있습니까? 후자에 대해 말씀이 없고 전자는 피로 되었다 하셨습니다. 그가 대답하길 네가 하는 모든 질문이 내 맘에 드는구나. 붉은 물이 끓는 것은 네가 묻는 한 가지 질문에 대해 해답을 주는구나. 너는 이 웅덩이 밖에서 레테를 보리라. 회개한 죄가가 씻기는 날에 영혼들이 몸을 씻으러 가는 바로 그곳을. 다음에 또 말했다. 바야흐로 이 숲을 벗어날 때다. 내 뒤를 따라오렴. 타지 않은 가장자리가 길을 이루고 있는데 그 위에서 온갖 불꽃이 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지옥편 제14곡을 낭독하였습니다.